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히브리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십 절 말씀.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이런 표현으로 시작해요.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불의라는 것은 이상하게 행동한다라는 의미죠. 하나님은 이상하게 행동하지 않으신다. 그 행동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잊지 않으신다. 기억하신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근데 무엇을 기억하신다고요? 오늘 이렇게 되어 있죠. 너희 행위. 내가 한 행동을 기억하신다. 그런데 무엇을 기억하실까요? 죄 지은 것은 기억하지 않으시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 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당신이 나타낸 사랑을 기억하신다. 죄는 기억지 않으시고 예수님 피 때문에, 그리고 당신이 나타낸 사랑을 기억하신다. 그 사랑의 핵심이 뭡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미 성도를 섬긴 것, 그리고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 지금까지 성도를 섬긴 사랑을 기억하시고 지금 성도를 섬기고 있는 사랑을 기억하신다. 아, 이 말씀이 저에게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오늘 메시지, 하나님은 너의 섬김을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하나님은 너의 섬김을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아멘. 교회에서 봉사하시는 분 계십니까? 오늘 토요일인데 내일 가서 교사로, 성가대로, 주차위원으로, 안내위원으로, 예배위원으로 곳곳에서 그렇게 봉사하시는 분 계십니까? 섬김으로 사역하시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섬김을 기억하신다고 말씀하세요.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그렇게 사람을 섬기는 일을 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하나님 기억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용기를 가지고 그 섬김의 사랑을 베풀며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적용기도, 하나님께서 나의 섬김을 기억하심을 굳게 믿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작은 사랑의 섬김을 기억하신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일들을 지치지 않고 계속할 수 있도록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